1월 18일 연중 제1주간 토요일 일치주간 제2차 바티칸 공의회 1902년 65년은 일치운동에 관한 교령을 통하여 가톨릭 신자들에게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더불어 일치를 위하여 기도하고 노력할 것을 권장하였다. 이러한 뜻에 따라 교회는 해마다 1월 18일부터 성 바오로 사도의 회심 축일인 25일까지를 일치 주간으로 정하고 그리스도인들의 일치를 간구하는 공동 기도를 바치고 있다. 본기도 주님, 주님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자애로이 들으시어 저희가 해야 할 일을 깨닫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성자의 이름으로 아멘.
1월 18일 1분간의 매일묵상 로마 8장 14절. 하느님의 영의 인도를 받은 이들은 모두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묵상. 나의 모든 행동이 주님의 의지를 따른 것인지 세속적인 공명심이나 명예욕에서 나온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의 생애는 주님의 순결에 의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인 만큼 선물도 많이 받았지만 그에 준한 의무도 따르게 됩니다. 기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성령으로 저를 채워주소서. 제 생애의 매 순간마다 당신 사랑의 도구로서 주님의 의지에 순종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스도교 일치를 위한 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아버지께 기도하신 대로 주님과 아버지께서 하나이시듯 주님을 믿는 모든 이가 하나 되기를 바라셨나이다. 저희는 같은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같은 주님을 모시면서도 서로 갈라져 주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있나이다. 이제 저희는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가 되고자 하오니 저희를 도와주시어 미움과 불신을 버리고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